2015년 SBS 드라마 육룡이 나르샤 출연진 과거와 현재 3편. 한예리님, 윤양역 과거 32세, 현재 38세. 변요한님, 이방지역 과거 29세, 현재 36세. 민성욱님, 조영규 역 과거 36세, 현재 43세. 박혁권님, 길선미 역 과거 44세, 현재 51세. 윤균상님, 무휼 역 과거 28세, 현재 35세. 신세경님, 분이 역 과거 25세, 현재 32세. 최대훈님, 조말생 역 과거 36세, 현재 43세. 김하균님, 백윤 역 과거 56세, 현재 63세. 허준석님, 대근 역 과거 33세, 현재 40세. 공승연님, 원경왕후 역 과거 22세, 현재 29세. 서현철님, 장삼봉 역 과거 50세, 현재 57세. 한상진님, 정룡 역 과거 38세, 현재 45세. 안석환님, 육산선생 역 과거 57세, 현재 63세.
서이숙님, 묘상역, 과거 49세, 현재 56세. 문종원님, 주체역, 과거 37세, 현재 43세.